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힘을 줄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난 믿어. 구독 10만 명 차지 준비 샷! 구독 10,000명 차지 준비 샷!
우와, 요구르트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내가 좋아하는 요구르트! 근데 요구르트야, 야쿠르트야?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없으면 요구르트 주세요. 야쿠르트, 야쿠르트! 먹어볼까? 자, 그럼 얘를 이렇게 뚜껑을 쏙 해서 홀짝 홀짝 홀짝. 맛있다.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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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따야. 이 한 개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없나? 얼려 먹어야겠다. 아주 꽝꽝 얼었구만. 그럼 한번 먹어볼까? 우와! 우후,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물을 주세요. 따야. 여기에다가 이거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요렇게 슈슈슈슈. 엄청 예쁘다. 나는 짠 빨대를 이용할 거야. 얍. 아, 야쿠르트 그냥 먹으면 재미없지. 허! 모름지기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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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 간다. 이거 넘어지는 건 다 내 거. 하나, 둘, 셋. 너무 작아. 난 제왕 요구르트만 마실 거야. 응? 따야.
따라란! 나는 여기다 넣어 마실 거. 예! 우! 펭귄아, 요구르트를 이제 받아들일 타임이야.
따다라란다라란.
요구르트야, 먹어줄게. 우와, 요구르트다! 오, 오, 맛있다! 아, 맛있다! <laughs> 재밌겠다! 오, 들어가라, 들어가라. 2차, 2차 됐다! 세계 최초 요구르트 입 세정기로 요구르트 마시는 사람! 연습! 와! <laughs> 아주 아주 좋아. 자, 그럼. 아, 따가! 아, 고맙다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코로나 사라져라!